2026 KGM 무쏘 SUV는 한국 SUV 시장에서 완전한 부활을 알리는 모델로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작품이다. 새롭게 재해석된 무쏘는 견고한 오프로드 감성과 세련된 도시형 디자인을 결합해 한국 SUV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한다. 과거의 강인한 이미지에 미래적인 감성을 더한 이 모델은 스타일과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의 균형을 통해 KGM 브랜드의 자부심을 보여준다. 외관 디자인은 대담하면서도 정교하다. 전면부는 육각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대형 KGM 엠블럼이 중앙에 자리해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양쪽으로 뻗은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인상을 준다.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근육질의 휀더는 SUV 본연의 강인함을 강조하고 크롬 디테일이 럭셔리함을 더한다. 측면에서는 공기역학적 라인이 자연스럽게 흐르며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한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rear lamp와 대형 머플러 팁, 그리고 무쏘 레터링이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인상을 남긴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도시의 품격과 오프로드의 터프함을 동시에 품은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준다. 실내는 명실상부한 프리미엄 라운지 수준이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슈퍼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만들어내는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들어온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연결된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용자의 시야와 손의 움직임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돋보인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다이아몬드 퀼팅 패턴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1열과 2열 모두 넉넉한 공간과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한다. 또한 64색 ambient light, 파노라마 선루프, 3존 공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어 모든 승객이 VIP처럼 느낄 수 있는 실내 경험을 선사한다. 성능 면에서도 2026 무쏘는 완벽한 진화를 이뤘다. 최신 2.2리터 터보 디젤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우수한 연비를 동시에 실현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신속한 변속을 구현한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하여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
서스펜션은 on-road의 부드러움과 오프로드의 강인함을 모두 충족시키며 조용하고 정제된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 KGM은 이번 무쏘의 새로운 Drive Mode Select 기능을 추가하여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컴포트, 스포츠, 오프로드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했다. 안전 사양 또한 동급 최고 수준이다. 2026 무쏘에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DS가 대거 적용되어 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전방위적인 보호를 제공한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시장 포지션 측면에서 2026 KGM 무쏘는 중형 SUV segment의 프리미엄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 현대 싼타페나 기아 쏘렌토와 같은 경쟁 모델과 비교할 때 무쏘는 더욱 남성적이고 견고한 이미지, 그리고 유럽 감성의 디자인을 통해 차별화된 매력을 발산한다. 결론적으로 2026 KGM 무쏘 SUV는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품은 완벽한 프리미엄 SUV다. 오프로드의 강인함, on-road의 세련됨, 그리고 첨단 기술의 결합으로 무쏘는 한국 SUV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다.